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킬레스건 손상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죠. 오늘은 파열 손상에 대한 이학적 검사, 엑스레이 중에서도 우리 카거씨 삼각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거예요. 테디 안녕. 네, 테디가 또 나왔어요. 테디가 나온 이유는 다 아시죠? 뭐예요? 팔다리가 길어서 유튜브에 나오기 최강이에요. <laughs> 자, 감사하다고 인사드려야지. 어. 그래요. 아킬레스건 손상 저번 시간 이야기했는데 잠깐 복습할까요? 음, 손상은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미리 적어놨거든요. 이렇게 염증, 염증 중에서 이 두 가지, 그리고 파열까지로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먼저 염증은 아킬레스건 자체가 아니라 주변 조직이 염증이 생기는 주위 조직 염증이라 그러죠. 이걸 우리가 paratenon이라 그래요. 그 근처에 생긴다 그러죠. 그리고 건 자체에 염증이 생기는 건증, tendinosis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건증이 있죠. 그리고 찢어지는 파열이 있죠. 음, 주위 조직 염증 자체는 어, 건 바깥에 있는 염증으로 체액이 고이고 두꺼워지는 거죠. 음, 아킬레스 건증 자체는 건 자체의 퇴행성 변화가 생기는 것을 이야기하죠. 파열은 뭐 다 아시는 rupture, tear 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요것을 잘 알고 넘어가면은 좀 쉬워요. 염증이라고 하면 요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염증에 대한 증상을 좀 알아볼까요? 증상? 먼저 염증은 비슷한 증상이에요. 그냥 염증은 염증이에요. 손가락이 염증이 생겨도 염증이고 발가락이 생겨도 염증이듯이 그냥 아파요. 그러니까 아킬레스건 주위 조직의 염증과 건 자체의 염증이 있죠. 건증은 거의 증상은 똑같아요. 음, 마찬가지죠. 그냥 위가 아프면, 배가 아프면 위염인지 아니면 위궤양인지 모르잖아요. 모르듯이 그냥 아픈 거예요. 그냥, 그냥 아프니까 그냥 비슷하다. 이거 두 개 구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는 어디냐? 자, 그래서 발 뒤꿈치. 테디야, 발 좀 보여줘. 네. 발 뒤꿈치, 뒤꿈치 위쪽에 발 뒤꿈치가 있으면 밑에가 아니에요. 밑에가 아니라 약간 위쪽에 통증이 나타난다. 뒤꿈치라고 하는 뼈 있죠, 여기. 그거보다는 약간 위에요. 그래서 여기가 딱, 딱 여기 이 부위를 우리가 종골 만져지는 거 있죠? 뒤꿈치 뼈 딱 그 부위면 약간 위쪽이다. 언제 아프냐? 운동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통증이 생기고 운동 중에도 아파요.
그러니까 운동 안 할 때는 별로 안 아파요. 염증은 꼭 운동하고 나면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통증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축구인들이 축구를 못해서 아쉬워하죠. 축구 안 할 때는 괜찮은데 어, 축구할 때만 발뒤꿈치가 아픈 거예요. 염증으로. 그러니까 공을 제대로 못 차고 아쉬워하죠. 축구 잘 차는 그런 세상이 돼야 돼요. 건강하게요. 그래서 염증, 통증은 뭐 압통이죠. 압통. 음, 압통. 압통은 뭐냐면 눌러보면 아파요. 눌러보면 아! 하고 아프죠. 손가락에 이런 염증이 생겼을 때 여기 팔에 염증이 생겼을 때 누르면 아프죠. 모기 물린데 생각하시면 돼요. 모기 물린데 가렵기도 하지만 벅벅 끓다 보면 어떻게 돼요? 주위 조직이 염증이 생기면서 빨갛게 부어오르고 진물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압통이 있습니다. 눌러보면. 그리고 또 종창이라고 해요. 종창. 종창은 부어오르는 거예요. 부어오르는 거. 종창. 이름이 참 어려워요. 영어로는 swelling, 부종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런 게 부어오르겠죠. 당연히 모기 물려도 부어오르는데 이거 어떻게 안, 안 부어오르겠어요. 이렇게. 맞지 테디야? 네? 네. 가장 심할 때는 언제 아프냐? 어, 염증으로 오래 앉아있다가 갑자기 걸을 때 있죠. 식당에서 밥을 많이 먹었어요. 밥을 맛있게 먹고 일어났는데 아! 막 아픈 거야. 아, 참 이렇게 괴롭죠. 그러면 밥 잘 먹고 일어났는데 아프고, 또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첫 발 디딜 때가 상당히 아파요. 상당히 뻣뻣해지거든요. 잘 때는 모든 조직이 쉬어야 되기 때문에 수축을 해 있거든요. 이렇게 푹 이렇게 죽어 있다가 욱 일어나면서 걸어 다니니까 발뒤꿈치가 딱 아픈 거죠. 테디야, 아침에 일어날 때 아파? 응. 좀 아픈가 봐요. 테디도 좀 많이 좀 이렇게 늙었나 본데요. 이제 나이가 어느덧 테디도, 테디도 좀 들었죠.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저도 아침에 아프고 밥 먹고 또 공부하고 일어나면 아픈 거죠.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 움직이면 걸을 때 뻣뻣하게 느껴져. 걸을 때 아, 뻣뻣하게 그냥 잘 안 움직이고 절뚝절뚝 걸죠. 음. 그리고 근데 조금 걷다 보면은 조금 걷다 보면 좀 나아져요. 그러면 이게 처음엔 절뚝절뚝 하다가 좀 걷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서 이제 걸어요. 근데 처음에 사람들이 그러죠. 왜 이렇게 저러? 왜 이렇게 아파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 처음엔 그래요. 좀 지나면 괜찮아지고 염증이 원래 좀 그렇죠. 그래서 위치는 어디냐? 정확하게 아킬레스 건이 종골에 닿는 부위 있거든요. 그 부위에서부터 이에서 육 센티미터 근위부에서 느낄 수 있다 라고 하죠. 아킬레스건이 종골에 닿는 부위 요 부위예요. 여기서부터 이에서 육 센티미터니까 여기서부터 이, 여기까지가 육 사이에서 통증을 느낀다. 부종도 있고 압통도 있다는 거죠. 뭐 어쨌든 발 뒤꿈치 끝에서부터 약간 위쪽이란 거예요. 완전 뼈 쪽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아킬레스건의 염증의 위치가 된다는 거죠. 이제 염증을 좀 알아봤고 파열 좀 알아볼까? 파열, 파열, 찢어지는 파열. 예. 그래서 상황을 보시면 누군가 갑자기 발로 걷어찼다고 이야기해요. 그냥 골프장에서 생기기도 해요. 갑자기 골프 딱 치고 이제 아, 공 드라이브 너무 잘 나갔어요. 너무 기분 좋아요. 아, 웃으면서 싹 돌아섰는데 빡! 그러면은 갑자기 어? 누가 내 누가 내 발뒤꿈치를 찬 거야? 어, 어느 자식이? 또는 갑자기 또 공이 날아와서 공이 맞았다고 생각해요. 골프공에. 골프공에 맞아가지고 아, 누구야? 막 찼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어? 하는데 갑자기 돌아보니까 갑자기 발이 힘이 풀려요. 그러면서 막 쓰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아킬레스건 파열의 증상이 된다는 거죠. 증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발로 찼다, 공이 맞았다, 발 뒤꿈치를 얻어맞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파열되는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딱, 두둑, 묵 하고 찍 하고 소리를 듣기도 한다는 거죠. 파열 증상은요, 뭐 파열과 함께 심한 통증, 붓죠? 부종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못 걷죠. 보행이 어려워집니다. 보행을 하더라도요, 발가락 끝으로, 발가락 끝으로 이렇게 간신히 지탱하고 서는 동작을 하는 정도가 돼요. 거의 못 걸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런데요. 그런 어떤 뭐 상황이라든지 따라서는 큰 통증 없이 파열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뭐 하다가 뚝 했는데 파열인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생각보다 안 아픈 거예요. 이런 경우가 위험해요. 이런 경우가 병원을 여러 군데를 가요. 어떤 A 병원에 갔는데 정형외과 병원 갔어요. 가니까 뭐 그냥 괜찮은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또 지내요. 그럼 또 뭐 침 맞으러 가고 또 재활의학과 가서 주사도 맞기도 하고 통증의학과도 가고 하다가 하다가 계속 안 좋은 거예요. 뭔가 힘이 없고 불안하고. 그래서 정형외과에 가서 다시 또 발목 전문병원에 가는 거죠. 그래서 엠알아이 찍어보니까 완전 파열이 돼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꽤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가 거의 완전 파열이긴 하지만은 이게 통증이 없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가 위험하고, 왜냐하면 이런 경우는 우리 병력 청취라 그러거든요. 환자분이 어떻게 아팠는지를 우리가 의사가 들었을 때 그건 정확한 이야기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애매하고 두리뭉실하면 파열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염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염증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엠알아이까지 안 찍어보거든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좀 위험하죠. 그래서 뭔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빨리 그 정형외과 전문병원, 족부병원에 가셔가지고 진료 보고 하시면 좋겠죠.
자, 이제 이학적 검사 제가 미리 적어놨는데요. 이학적 검사, 어, 톰슨 squeeze test라고 해요. 요거는 종아리 근육을 손으로 squeeze죠. Squeeze. Squeeze는 이렇게 짜는 거죠. 이렇게 종아리 근육을, 테디야 이제 좀 엎드려봐. 예? 예, 요거를 이렇게 근육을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발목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검사가 돼요. 자, 테디야 정확하게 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보면 어떻게 돼요? 종아리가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제 발이 움직이게 돼요. 이렇게 되면 족저굴곡이라, 족저굴곡. 발이 이렇게 밑으로 가는 거예요. 발목이 이렇게 있다가 밑으로 가게 되면 족저굴곡. 그래서 밑으로 간다. 뾰족해지는 거죠. 발이. 이렇게 되면 정상이에요. 자, 테디야, 넌 정상이니? 엑? 정상이네요. 근데 만약에 발이 됐어요. 테디야, 미안하다. 넌 발 좀 대. 뻑! 읍! 하고 이제 눌러보면은 안 움직이는 거예요. 테디야, 너 발 됐어. 힝! 발 됐답니다. <laughs> 그래서 안 움직이죠. 아, 다시 고쳐줄게 나중에. 자, 발 됐어요, 테디. 음, 어떡해요, 테디. 나중에 수술하자. 꿰매줄게. 음. 자, 그래서 어쨌든 파열이 되면 이게 안 움직여요. 파열이 없으면 움직인다는 거죠. 움직인다는 거죠. 이런 검사가 톰슨 squeeze test예요. 여러분 해보세요. 요거는 꼭 중요한 검사니까 음, 잘 모르겠으면 제가 또 뒤에 영상이 있어요. 영상 보면 더 이해가 될 거예요. 또 매트리스 검사가 있어요. 매트리스. 매트리스. 이런 검사입니다. 매트리스. 매트리스 다 아시죠? 바닥 까는 매트리스. 엎드려 가지고요. 무릎을 구십 도를 구부려요. 엎드려서 무릎을 구십 도를 구부려 가지고, 그래서 발, 파열이 되면 발목이 중립 또는 족배 굴곡됩니다. 위로. 정상이 되면 살짝 족저 굴곡이 돼요. 그러니까 정상이 되면은 예, 족저 굴곡이 돼요. 그냥 어쨌든, 어쨌든 간에 이게 발이 이렇게 좀 펴지게 되고 뾰족하게 펴지고 파열이 돼 있으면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이런 매트리스 검사인데 제 영상 있어요. 영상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또 dimpling test. 손으로 만졌을 때 움푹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여기 파열이 되면은 이 부위가 파열이 되면은 쑥 들어가요. 아킬레스건이 이렇게 오다가 이 파열이 되니까 이 부위가 어, 피부예요. 피부를 이렇게 만져보면 쑥 들어가요. 이렇게. 이게 우리가 들어가는 dimple, dimpling test라고 하죠. 쑥 눌러보면 들어가요. 요것도 상당히 중요한 검사거든요. 이런 테스트 세 가지 해보면 돼요. 톰슨, 매트리스, dimpling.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건 톰슨 squeeze test가 제일 정확하겠죠.
자, 다음은 엑스레이입니다. 엑스레이는 필수적인 검사긴 하지만 아킬레스건 손상이나 파열을 정확하게 진단 못해요. 그냥 그래도 찍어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다 찍기 때문에 병원 가면 다 찍습니다. 그런데요, 카거씨 삼각이라고 되어 있죠. 카거씨. 카거씨 삼각. 요거를 살짝 진단이 돼요. 살짝 진단이 됩니다. 아, 카거씨 삼각은 자세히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보는 거는 기본적인 뼈의 골절을 보죠. 골절을 보고 또 관절염을 봅니다. 관절염. 뼈가 뾰족뾰족한지 그런 염증성 관절염을 봅니다. 그리고 또 하글룬드 변형이라고 있어요. 하글룬드. 하글. 하글 뗀다 할 때 있죠. 하글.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요, 종골이 이렇게 있으면 뼈가 뾰족하게 생겼죠. 근데 여기에 뼈가 뾰족하게 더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하글룬드 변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것도 있으면은 이렇게 발뒤꿈치에 이런 게 있으면은 아파요. 발뒤꿈치 통증이 원인이 되고 염증도 생기고 파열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하글룬드 변형이 있다. 이런 것까지도 우리가 엑스레이 찍어서 기본적으로 어, 확인을 하겠습니다. 카거씨 삼각은 여기 영어로 적어놨죠. 카거, Kager's triangle, Kager's triangle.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뭐 사람 이름이죠. 음, 우리가 선수촌 씨 음, 하듯이 어, 사람 이름입니다. 카거씨 삼각. 경골 후방부와 경골 후방부죠. 경골의 후방부와 그리고 제가 미리 그려놨죠. 이 아킬레스건이에요. 아킬레스건의 전면부, 앞쪽이니까 이 전면이에요. 전면부 사이에 삼각형의 공간이에요. 제가 미리 그려놨죠. 이렇게 카거씨 삼각이에요. 요거. 그래서 여기는 뭐로 차 있을까요? 음, 지방 패드로 차 있습니다. 지방. 꿈으로 찬 게 아니에요. 자라나는 꿈으로 차 있는 게 아니라 지방 패드로 차 있습니다. 지방, 지방, 지방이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뭐 카그시가 여기가 부었다 그러면 뭐가 부었을까요? 지방 패드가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지방 패드가. 또 부었다 그러면 여기 아킬레스건 있죠. 여기에 염증이 생기면 주위가 붓겠죠. 그래서 아킬레스건에 염증이다 라고 그냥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부었다 그러면. 자, 그래서 이 카거씨 삼각이 어쨌든 간에 문제가 생기면은 뭔가 삼각이 없어지게 됩니다. 삼각이 뭔가 염증이 생겼다. 부으니까 없어지는 건데 이 삼각형이 없어지는 경우를 좀 알아볼게요. 아킬레스건 자체를 제외하고 주위 조직만으로 감소가 되는 경우를 살펴보면 여기는 후방 관절이 그냥 부은 거예요. 여기가 관절막이 이렇게 쌓여 있겠죠. 쌓여 있는데 여기가 붓게 되면은 퉁퉁퉁퉁 부어가지고 여기까지 붓게 되니까 삼각형이 없어지겠죠. 관절이 붓는 거예요. 관절 자체가 염증이 생겨가지고 붓게 되면 안 보이고, 또 이 뒤에 점액낭이 있는데 그냥 물주머니가 있어요. 어, 팔꿈치 앞에, 팔꿈치 뒤에 물주머니, 무릎 앞에도 물주머니, 복숭아뼈에도 물주머니가 있거든요. 그 점액낭이라고 하는데 점액낭이 염증이 생기는 점액낭염, 그것이 생기기도 하고, 뒤쪽에 뼈가 있어요. 삼각골이라는 게 있거든요. Os trigonum 하는데, 이 삼각골은 발목 충돌 증후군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발목 충돌 증후군 한번 살펴보세요. 살펴보면 삼각골에 대해서 후방 충돌 증후군 할 때 발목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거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어쨌든 삼각골이 문제가 생깁니다. 삼각골 뒤에 있는 뼈예요. 부골인데 요것 때문에 삼각골이 있으면 여기 안 보이는 거예요. 또 후방 충돌 증후군이랑 관계가 있는데 장무지 굴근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 그런 것도 있고, 골절이죠. 당연히 종골에 골절이 생기면 부어가지고 이거 안 보이겠죠. 생각보다 많죠. 그냥 쉽게 생각하면요, 어, 뒤쪽이 붓는 거는 관절 자체에 염증이 생겼다, 점액낭염이 생겼다, 후방 충돌 증후군이 생겼다, 골절이 생겼다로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킬레스 건 이야기하는데 아킬레스 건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카그시를 들고 나왔겠죠. 음, 맞죠? 카그 선생님. 아킬레스건 자체의 문제, 그러니까 아킬레스건 주위 염증인 거죠. 주위 염증이 생겼다. 여기 주위 염증이 생기면 뚱뚱뚱뚱 부어오르겠죠. 뚱뚱뚱뚱뚱 부어올라가지고 이게 안 보여요. 부었죠. 부어서 안 보이고. 어, 그리고 아킬레스건 자체에도 염증이, 주위 조직이 아니라 건증 자체에 염증이 생기면 또 부어요. 그래서 안 보이고. 자, 그 다음 파열. 파열이 되면 또 안 보여요. 그래서 부분 파열도 안 보일 수가 있고 완전 파열도 안 보일 수 있고, 어쨌든 부분과 완전 파열이 생기면 안 보이겠습니다. 맞지, 테디야? 네. 또 아킬레스건 자체에 또 석회가 생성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석회가 보면은 여기 볼록볼록하게 여기 석회가 막 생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석회가 생성되게 되면은 이렇게 부어가지고 여기가 안 보이기도 하죠. 또 아킬레스건 자체가 파열이, 파열이 팍, 파열이 돼가지고 안 보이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꽤 많죠. 그러니까 주위 조직이 염증이 생기도 아프고, 그리고 건 자체의 염증, 파열, 석회성 문제까지, 뼈가 생기는 문제까지 해서 Carger's triangle, 카거씨 삼각이 안 보인다는 거죠. 신기하죠? 이 아무것도 아닌 엑스레이에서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었죠?
그렇죠. 이런 카거, 카거씨 삼각을 이렇게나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다니요. <laughs> 중요한 이야기니까 좀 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음. 자, 그래서 그 테디야, 영상 보니까 좀 오늘 재밌었어? 뭔가 좀 부족해? 네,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네요. 이 녀석이 똑바로 보지. 예, 이렇게 봤으면 됐지. 예, 카메라만 보고 말이야. 그래서 준비를 좀 했어요. 어, 준비를 한 영상, 이런 여러 가지 테스트, 그리고 카거씨 삼각까지 영상 준비했으니까 그거 보시면 더 이해될 거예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dimpling을 피부 함몰이라고 하죠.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푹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져서 느끼는 건데요. 탁 만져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는 사실은 양말 신을 때 있죠. 빡빡한 양말 신으면 어떻게 돼요? 뭔가 이렇게 쫄쫄이로 딱 이렇게 쫙쫙쫙 금이 가는 거 있죠. 푹 들어가기도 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킬레스건 파열됐을 때 이렇게 푹 들어간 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잘 만져봐야 되는데요. 눈으로 보면 안 되고 손으로 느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부어 있으면 이게 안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느 정도 부종이 빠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dimpling, 피부 함몰 소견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트리스 검사입니다. 매트리스 검사 볼까요? 무릎을 이렇게 구십 도 정도 구부려요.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쭉 힘을 쭉 빼고 가만히 있어 보면은 이렇게 어떻게 돼요? 이 같은 발목이 위로 올라가죠. 이 발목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족배 굴곡이라 합니다. 배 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또는 중립이, 가만히 있는 중립이나 위로 올라가게 되면 요거는 파열이에요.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약간 족저 굴곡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족저 굴곡이 정상이고 파열이 되면 여기가 아킬레스건 파열이 돼서 이걸 못 잡아주는 거예요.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하게 있으면 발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축 처져 가지고 위로 올라간 거예요. 이게 파열됐으니까, 끊어졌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힘이 없이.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매트리스 검사가 되고, 요거는 자기 스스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검사예요. 카메라 설치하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쓱 한번 보세요. 그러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꼭 발을 구십 도 안 하더라도 침대에서 끝에 발을 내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여기는 오른쪽은 어때요? 여기는 족저굴곡이 돼 있죠? 네, 하지만 왼쪽은 더 위로 올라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여기가 왼쪽이 빵빵하게 부어 있죠? 딱 보더라도 어디에요? 이거는 왼쪽이 아킬레스건 파열이다 라고 진단을 할 수 있죠. 톰슨 스퀴즈 검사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종아리를 덥석 잡아요. 종아리를 덥석 잡아서 꾹꾹 짜주는 거죠. 꾹 짜볼까요? Squeeze, squeeze, squeeze 하게 되면 발목이 밑으로 내려가죠. 족저 굴곡이 되면 정상이에요. 네, 이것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것은 아킬레스건 파열이다 라고 진단을 하게 되고 톰슨 스퀴즈 검사 양성이 되겠습니다. 이걸 꼭 해보면 도움이 돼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쉽게 발목을 밖으로 잘 늘어뜨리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하게 되면 잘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촉촉촉 움직이면 정상입니다. 여러분은 다 이럴 거예요. 아킬레스건 파열이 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걸 매트리스 검사와 같이 해보게 되면 꼭 진단이 쉬울 거예요. 수술방에서도 우리가 검사를 다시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매트리스 검사도 보게 되고, 그리고 또 톰슨 스퀴즈 검사까지 한 번에 다 하게 됩니다. 수술방에서도 다 해봐요. 이렇게. 자, 이제 카거씨 삼각입니다. 여기 보니까 거의 정상, 살짝 염증이라고 적어놨죠. 삼각형 보이나요? 싹 이렇게 보면 삼각형이 보이죠? 삼각형이 보이긴 보이는데 살짝이 조금 안 좋아 보이죠? 살짝이 여기 약간 끝에가 약간 삼각형이 모양이 좀 마모되어 보이죠? 이런 경우가 거의 정상이지만 살짝 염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Kager's triangle, 그죠? 자, 여기는 잘 보이죠? 아이고, 뭐 이등변 삼각형이죠? 삼각형이 아주 예쁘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Kager's fat pad, 지방 패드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그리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형태가 돼요. 카거씨 삼각. 자, 이게 왼쪽이 정상이라고 봐요. 카거씨 삼각이 딱 이런 모양이 보이는데 만일에 이렇게 건 자체에 염증이 생겼어요. 건증, 염증이 생기게 되면 모양은 어떻게 바뀔까요? 이렇게 삼각형이 좀 이렇게 이상해졌죠. 모양 자체가 상당히 지저분해지고 요 안에 까만 것이 안 보이고 하얀 것들이 보이죠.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염증의 모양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파열이 되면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 이 삼각형이 어떻게 될까요? 볼까요? 다음 보면은 자, 삼각형 거의 없어졌어요. 맞죠? 왼쪽은 이렇게 삼각형이 보이는데 오른쪽은 삼각형이 거의 안 보이죠? 완전 파열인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구분해 봅니다. 이거는 정상이고 염증이 생기면 모양이 좀 이상하고 파열이 되면은 모양이 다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대략적 치료인데요. 다음 시간에 알아볼 건데 살짝 맛보기로 알아볼까요? 오십 퍼센트 미만의 파열은 수술 안 하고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 파열이면서 삼 센티미터 이내에는 그냥 끝과 끝을 잡아서 그대로 봉합을 해주면 돼요. 근데 타입 쓰리, 이거는 좌우가 바뀌었어요. 근데 삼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갭이 있는 완전 파열 같은 경우에는 끝만 끝을 잡아서 봉합은 힘들고, 이럴 때는 다른 것을 사용해야 돼요. 플랩, 다른 힘줄을 떼서 봉합해주는, 덧대준다 그러죠. 그런 거라든지 다른 또 인공 우리가 graft를 써요. 조직을 써가지고 강화해주고, 또 브이와이 어드밴스드, 다른 걸 끌어가지고 이동시켜주는 여러 가지 방법을 쓰게 됩니다. 이런 모양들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알아볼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오늘 알아본 것은 쉽죠? 여러 가지 검사, 그리고 카거씨, 삼각형까지 잘 알아봤습니다.
아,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이 이해되셨죠? 테디야, 많이 이해됐어? 네. 음, 다행이네요. 테디야, 마음에 들었으면 박수 세 번 쳐봐. 탁, 탁! 예, 다행이네요. 아킬레스건 손상 파열로 고생하신 분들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을 받고 꼭 완쾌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